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요즘 차박에 대한 인기가 아주 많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SUV 차량에 대한 인기가 아주 아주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 팀장이 찾아온 차량은요, 고객님들께서 이제 SUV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모델, 기아의 올뉴 쏘렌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2.0 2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옵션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고객님들께서 이제 아주 좋아하시는 이 4구 LED 안개등이 포함이 되어 있는 스타일업 패키지가 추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옵션, 전동 트렁크가 포함이 된 컴포트 패키지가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은 이제 노블레스 등급하고 비교를 하시면서 시청을 하시면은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2016년 10월에 등록된 2017년 형식의 모델이고요. 이 차량 이제 주행거리가 조금 많은 편이에요. 주행거리는 약 14만 킬로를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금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색상은 쏘렌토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이에요. 고객님들께서 이 쏘렌토 화이트 색상 많이 찾으시거든요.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색상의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이 조 팀장과 함께 이 올뉴 쏘렌토 외관부터 꼼꼼하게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옵션 많은 올뉴 쏘렌토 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본넷에 돌빵, 뭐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그릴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이 차량 이제 말씀드렸듯이 스타일팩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아래쪽 보시면은 4구 LED 안개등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HID 헤드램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ED 주간 주행등도 함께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스타일팩에는 이렇게 또 크롬 휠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알루미늄 휠보다는 훨씬 더 멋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얼마 안 남았네요. 대략 한 30에서 40% 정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리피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시면은 문콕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뒷바퀴 휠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 역시 얼마 안 남았네요. 한 30% 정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
뒷트렁크 범퍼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이륜 차량입니다. 그리고 컴포트 팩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5인승 차량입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 보시면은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죠. 뒤쪽에 아마 짐을 거의 뭐 실지 않으셨었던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합니다. 조수석 쪽 보시면은 조수석 쪽 뒷바퀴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30% 정도 이렇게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도어 쪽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앞바퀴 휠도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역시 30에서 한 40% 정도 이렇게 남아있네요. 이 차량 지금 뭐 외관 고객님들 저하고 살펴보신 것처럼 어디 하나 진짜 뭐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로 주행거리 14만 킬로 주행했던 뭐 차라고 하기에는 관리 상태가 너무나 훌륭한 것 같아요. 외관은 뭐 정말로 100점 만점에 99점을 줘도 될 만큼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뒤쪽 도어 트림 보시면은 깨끗하죠? 그리고 도어 트림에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면은요, 아주 깨끗하죠. 스크래치 뭐 오염 전혀 없어요. 정말로 깨끗합니다. 이게 과연 14만 킬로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로 깨끗하게 관리를 정말 잘했어요. Legroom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이제 앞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도어 트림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좌석 시트 한번 볼까요? 앞좌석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컴포트팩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알루미늄 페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VDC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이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동도 아주 잘 걸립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렇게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이 차량은 이루어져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프로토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운전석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이렇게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열선 핸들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있고요. 그리고 뭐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 이제 오토 스탑하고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단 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이렇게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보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네요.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 이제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왼쪽에는 휴대폰 블루투스 모드 그리고 오디오 모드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은 14만 329km를 주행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량 뭐 고객님들 뭐 다 아시다시피 제조사 보증은 전부 다 끝난 상태인데요. 지금 뭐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엔진 미션 상태 아주 훌륭한 상태예요. 그래도 또 혹시 모르니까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까지 엔진 미션에 대해서 보험사 보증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오셔서 시승하시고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보시면은 이제 이 차량 이렇게 walk-in 버튼이 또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시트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죠? 정말로 깨끗합니다. 조수석 쪽에도 뭐 거의 탑승 안 하신 것 같아요. 도어 트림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로 깨끗하고요. 이 차량 뭐 지금 뭐 외관도 그렇고요, 실내도 그렇고요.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정말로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는 뭐 고객님들 이제 주행거리만 보시고서 뭐 아, 이 차는 싫어 라고 하지 마시고요. 시간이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오셔갖고 이 차량 꼭 한번 시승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이 SUV에서 정말로 인기가 많은 기아의 올뉴 쏘렌토 2.0 프레스티지 모델 함께 살펴봤는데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캠핑을 좋아하시거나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는 고객님이시라면은 이 올뉴 쏘렌토 오셔갖고 시승하시고서 차량 결정하시는 것도 참 좋은 선택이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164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옵션 대비 또 뭐 사고, 이 차량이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그런 종합적인 거를 고려하면은 가격이 정말 저렴한 거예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요, 여기 상단 보시면 지금 저희 전화번호 나오고 있어요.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오셔갖고 시승 약속하시고 시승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지금처럼 이렇게 조팀장이 좋은 차를 찾아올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